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께 2월 디지몬 소식을 전해드릴 캐스터 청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소식의 종류는 총 3가지가 있음을 여러분들께 미리 알려드립니다. 중국의 모바일 게임 디지몬 신세기에 디지몬 리버레이터의 주역 디지몬이 하나 합류했다고 합니다. 그 디지몬은 바로 동화 신데렐라의 데이터에 영향을 받아 진화한 상드리몬이라고 하는데요. 진화 재료로는 7대 마왕의 일원인 리리스몬과 십투사의 일원인 에이션트 머메이몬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디지몬 프라모델 라인업 중 앰플리파이드 라인업에 신규 모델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출시될 모델의 주인공은 바로 디지몬 프론티어의 주역 디지몬 중 하나인 카이제 그레이몬이라고 합니다. 앰플리파이드 카이제 그레이몬의 특징으로는 앰플리파이드 시리즈의 일반적인 특징인 에즈마리아 씨가 새롭게 디자인한 메카스러움이 있으며, 추가 자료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주 무장인 용운검에는 오리지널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앰플리파이드 카이제 그레이몬은 올해 9월 6,050엔의 가격으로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어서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 해의 디지몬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디지몬콘까지 벌써 한 달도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디지몬콘의 신규 일러스트와 스케줄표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각 장르별 스케줄은 애니메이션 쪽은 디지몬 어드벤처 비욘드, 게임 쪽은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와 관련된 최신 업데이트 소식, 완구 쪽은 고질라 vs 디지몬 콜라보 상품 발표, 카드 쪽은 디지몬 TCG 신제품 정보 및 신규 프로젝트 발표, 코믹스 쪽은 디지몬 코믹 신규 토픽, 음악 쪽은 디지몬콘 스페셜 콘서트, 굿즈 쪽은 파워디지몬 25주년 기념 상품 및 최신 상품 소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디지몬콘의 일러스트에는 올림포스 12신의 수장인 유피테르몬의 성숙기 아이기오몬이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일러스트도 괜찮게 잘 나왔고 스케줄도 괜찮은 듯 하네요. 이상으로 2월 디지몬 소식 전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